여기는 폴룩스, 여기는 폴룩스. 전화 받았음. 어랍쇼? 저기 화면 안 보이거든요? 스피카는 아닌 것 같은데. 너 누구야? 에? 안녕하세요? 아니, 이게 아니라 좋은 말로 할 때 순순히 정체를 밝히시지. 편입생? 이상하다. 그런 소식은 따로 못 들었는데. <clears throat> 내가 곧이곧대로 믿을 줄 알아요? 우선 화면 설정 좀 제대로 해봐요. 얼굴이 안 보이니까 답답한데.
야호! 나야 폴! 여기 스피카도 같이 있어.
대체 이게 무슨 소란이지?
다짜고짜 전화부터 거니까 헷갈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무슨 일인데요? 그런 거라면 직접 전화하지. 왜 번거롭게. 아무튼 뭔데요? 에? 이렇게 느닷없이 위원실로 집합? 아, 내가 지금 어딘 줄 알고. 하긴 우리 마법사님들한테는 방법이 다 있죠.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 다들 나보다 늦기만 해봐. 야, 동작 그만! <clears throat> 잘 있는지 확인할 겸 해서 전화해봤어요. 영광으로 알라고요. 마법사님의 전화는 비싸거든요. 무슨 일이냐니 꼭 이유가 있어서 전화하나? 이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... 얼씨구? 지금 그 얼굴은 뭐예요? 지금 나 비꼬는 거예요? 나랑 수업 자주 듣게 될 것 같던데 후회하지 마시라. 그보다 스텔라탭에 다른 마법사들 연락처도 등록한 거죠? 여기서 돌발 퀴즈! 모르는 게 있을 때 연락해야 하는 상대는? 뭐, 일부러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죠? 그렇게 대답하면 내가 옳다구나 도와준다고 할 줄 아나. 나 그냥도 바쁜 마법사님이라고요. 절대 나한테 의지하지 말아요. 그것보다 다음 강의 자료 톡으로 보내뒀으니까 잊지 말고 제때 확인하고요.
그리고 중요한 이야기인데 나 누구 기다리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지각에 예외는 없다. 벌을 받는 것도 칸텔 마법 학교 학생으로서 공평해야죠. 늦으면 교수님들이 얼마나 잔소리를 하는... 나는 진짜 딱 한 번 늦어서 아는 거지만 어쨌거나 늦지 마요. 소환사, 지금 저택에서 놀고 있죠? 아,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는 것 봐. 다 아는 방법이 있거든요. 칸텔 마법 학교에 내 정보원이 얼마나 많은데. 농담이고. 아까 아키 형한테 물어봤는데 바로 알려주더라고요. 그나저나 의외네요. 도서관으로 갈 줄 알았거든요. 이번 과제는 혼자 하기 어려웠을 텐데 <laughs> 언제 다 끝낸 거예요? 아, 장난치는 게 아니라 정말로요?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아, 내가 이야기 안 해줬으면 어쩔 뻔했어요. 그 교수님한테는 절대로 혼날 일을 만들면 안 된다고요. 솔직히 구경거리 하나 생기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제대로 안 챙겼다면서 나까지 잔소리 듣게 될 게 분명하니까. 게다가 소식이 길잡이 위원회까지 닿으면 아, 끔찍해. 스피카가 뭐라고 할지 생각해봐요. 분명 혼이 나갈걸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얼른 과제해요. 왜 어려운 줄 알아요? 강의 내내 졸았으니까. 아무튼 그거 정리하는 거 한참 걸려요. 뭐 중간계 출신한테 못하는 걸 탓할 수도 없고. 지금 바로 도서관으로 와요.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. 일부러 시간 내는 거니까 나한테 잘해요. 알겠죠? 아, 드디어 받았다. 나예요, 폴룩스. 아, 정말이지 너무하네. 전화를 왜 이렇게 늦게 확인해요? 누구누구랑 노느라 정신 없어서 몰랐던 건 아니고요. 그럼 여기서 문제. 나한테 할 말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지금 솔직하게 말하면 너그럽게 넘어가 줄게요. 그렇단 말이죠. 오늘 아키 형이랑 둘이서만 놀러 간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죠? 요번에 나온 신메뉴 먹고 왔다는 것까지 다 안다고요. 신메뉴 나오면 같이 털어버리기로 약속했으면서 다른 사람들이 가자는 거 나는 다 거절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새카맣게 잊고 있었죠? 와, 생각할수록 섭섭하네.
그래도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요. 치, 됐어요. 사과할 일도 아닌데요, 뭐. 나를 떼쓰는 어린아이 취급하지는 말아요. 내 나이가 몇인데. 어차피 나랑도 같이 갈 거였잖아요. 내 말이 맞죠? 날짜는 언제가 좋아요? 나는 샘나니까 당장 내일 가고 싶은데. 다른 사람이 껴도 상관없지만 우리 둘은 필참인 거 기억해요. 생일 축하해요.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알 것 같은데 내가 1등이죠? 이런 날에 가만히 있을까 보냐. 스텔라템만 노려보면서 기다렸다고요. 왜냐고 물으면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내가 제일 먼저 축하해주고 싶었으니까. 어쨌거나 생일 선물로 케이크를 준비할 생각인데 어떤 케이크가 더 좋은지 알려줄래요? 달콤한 과일을 장식한 생크림 케이크? 아니면 달콤하게 녹는 초콜릿 케이크? 맛있는 초콜릿 케이크는 예술이죠. 나랑 좀 통했네. <laughs> 맛있는 제과점을 알고 있으니까 기대해요. 사이즈는 어떡할까? 이왕이면 큰 게 좋지 않겠어요? 난 쌍둥이니까 생일 때마다 얼마나 억울했는지 몰라요. 준비된 케이크는 하나인데다가 늘 나눠 먹고. 그러니까 내가 주는 케이크는 꼭 혼자 먹어요. 남한테 주지 말고. 아, 아니다. 남한테 주지 말라는 거 나는 예외예요. 한 입 정도는 나한테 양보해줘요. 내가 직접 먹여줄 거니까. 금방 다녀올 테니까 기대하고 있어요. 소환사, 오늘 밤은 나랑 단둘이 밖에서 보내는 건 어때요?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짜릿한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. 뭔지 궁금하지 않아요? 내 제안을 거절하면 분명 후회할걸요? 뭔지나 짐작하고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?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달콤한 것과 긴 밤을 아찔하게 장식해줄 장난감. 그리고 깜찍한 나까지. 전부 다 아낌없이 준비했다고요. 어때요? 구미가 당기지 않아요? 아니면 내 말에 뭔가 오해를... 아, 설마 그렇고 그런 걸 상상했다면 아직 이르지 않을까요?
오늘 당장은 그러기가 좀 곤란한데 조금만 더 준비하게 해줘요. 아무튼 어떻게 된 사정인지 설명하자면 간단해요. 급히 지원을 나가게 됐는데 동행인을 한 명 붙여준댔거든요. 어려운 임무는 아니라 혼자서도 끝낼 수 있지만 기껏 교회로 나가는데 금방 해치우고 돌아오면 아쉽잖아요? 일은 내가 다 할게요. 그러니까 소환사, 몸만 와서 바람 쐬다가 같이 놀아요. 오늘 밤을 위해서 살구를 곁들인 빵이랑 보드게임을 준비했답니다. 설마 나 혼자 보내진 않겠죠? 어?